안녕하세요 부베드림입니다 소개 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즈로버 보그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7월식으로 52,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주로 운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쉐어링 리모컨과 헤델시프트 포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비기판입니다비기판상트인거리는 56,877km 입니다. 센터판 시아 보시겠습니다. 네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카메라만 털어둬도입니다. 아, 뭐야. 스입니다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배드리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